안녕하세요. 이번주로또입니다. 이번 주는 1150회죠. 이번 주 1150회 예상제외번호 분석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항상 드리는 말씀 있죠. 분석은 확률적인 계산입니다. 이번 주에는 출현할수도 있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 공식에 대한 과거 데이터를 한번 먼저 보시겠습니다. 자, 과거 데이터를 보시면은 1002회를 1102회를 1회로 시작해서 최근 회차 1149회까지 48회, 48주 연속으로 제외수가 미출현하였고요. 해당되는 공식은 다음과 같습니다. 자, 보시면 공식은 이번엔 좀 간단하네요. 회차와 69 그리고 변수인 35를 합한 전체 합계에서 46으로 나눈 나머지 값이 이번 주 1150회 예상제외 번호가 되겠습니다. 자, 제외 번호를 구하기 위해서 먼저 표시를 좀 해보겠습니다. 자, 당첨 회차 69는 36번이죠. 야, 그러면 해당되는 번호를 입력하시면 회차 1149, 69에 해당되는 볼은 36번, 그리고 물음표에 들어가는 변수는 35번. 자, 이렇게 해서 나온 이번 주 1150회 예상제외 번호입니다. 예상제외 번호는 24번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 두 번째 공식 보실게요. 자, 두 번째 공식의 과거 데이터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쭉 내려가시면은 1091회를 1회로 시작합니다. 1091회를 1회로 시작해서 최근 회차 1149회까지 58회, 58주 연속으로 제외수가 미출현하였고요. 해당되는 공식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해당되는 공식은 회차, 당첨 회차 3, 4, 5, 9까지 전체 더하기 하고요. 변수는 16번입니다. 변수 16번 합한 전체 합계에서 나누기 46을 한 나머지 값이 이번 주 예상제 번호가 되겠습니다. 자, 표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회차 39에서 59까지, 39에서 59까지. 자, 계산을 해보시면 회차 1149번, 자, 39에서부터 전체 계산할게요. 19, 21, 32번.
물음표에 들어가는 변수는 16번. 이렇게 해서 나온 이번 주 1150회 예상제외번호는 41번이 되겠습니다. 자, 세 번째 공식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세 번째 공식의 과거 데이터를 보시면 1095회를 1회로 시작합니다. 1095회를 1회로 시작해서 최근 회차 1049회까지 54주 연속으로 제외수가 미출을 하였고요. 해당되는 공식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해당되는 공식은 회차의 합계, 그리고 보너스볼, 변수는 25번, 전체 합계에서 나누기 46을 한 나머지 값이 예상 제외번호가 됩니다. 자, 회차의 합계는 앞전에도 말씀드렸듯이 하나하나씩 풀어 쓴 거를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1149면 한 개 한 개를 더하기 하는 겁니다. 그러면 1 플러스 1 플러스 4 플러스 9번. 그러면 회차의 합계는 15번이 되겠죠. 자, 그러면 한번 계산을 해보시면 회차의 합계는 15번, 그리고 보너스 볼은 38번이죠. 물음표에 들어가는 변수는 25번. 자, 이렇게 해서 나온 이번 주 세 번째 예상제외 번호입니다. 세 번째 예상제외 번호는 32번이 되겠습니다. 자, 네 번째 공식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네 번째 공식에 해당되는 과거 데이터를 보시면 1093회를 1회로 시작합니다. 1093회를 1회로 시작해서 최근 회차 1149회까지 56회, 56주 연속으로 제외수가 미출을 하였고요. 제외수에 대한 공식은 다음과 같습니다. 자, 제외수 공식은 1369, 그리고 변수에 들어가는 번호는 18번, 18번, 전체 합계에서 나누기 46을 한 나머지 값이 이번 주 1150회 예상 제외 번호가 되겠습니다. 자, 공식을 위해서 표시를 좀 해볼게요. 자, 19, 39, 69. 자, 계산을 한번 해보시면 19는 8번, 39, 69에 들어간 번호는 36번, 물음표에 들어간 변수는 18번이죠. 자, 이렇게 해서 나온 이번 주 1150회 예상 제외 번호입니다. 예상 제외 번호는 35번, 35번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패턴을 한번 보실게요. 자, 이번 주 패턴의 공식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패턴을 지금 보시면 만약에 이번에 실패한다면 이런 모양이 되겠죠. 그러니까 한 칸 띄운, 한 칸을 띄운 이런 모양이 됩니다. 패턴. 자, 과거 데이터를 보면서 이렇게 한 칸 띄운 퐁당퐁당이 되어 있는 과거 데이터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밑으로 쭉 내려보면 장기간 미출연에 자, 이렇게 한번 나오는데 이런 경우가 아닙니다. 퐁당퐁당 뗀 경우들이 아닙니다. 자, 다음에 또 실패한 경우들을 보면 이렇게 나온 경우가 없죠. 자, 과거 데이터 보시면 여기도 마찬가지로 한 칸 띄운 실패한 경우들이 아닙니다. 자, 마찬가지로 여기도 마찬가지죠. 마찬가지. 자, 과거 데이터 패턴을 보시게 되면 이렇게 한 칸 띄어서 미출을 한 경우들이 없어서 이번 주에도 과거 데이터를 분석했을 경우 이런 식으로 나오지 않을 것을 예상해서 공식을 구해봤고요. 해당되는 공식은 간단합니다. 자, 보시면 사구와 변수인 36을 더한 전체 합계 그리고 46의 나머지 값 되겠습니다. 자, 사구는 21번이죠. 자, 계산을 위해서 사구의 21번, 변수는 36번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나온 이번 주 예상제 번호는 11번, 11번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패턴을 보겠습니다. 자, 두 번째 패턴은 2주 연속 미출이라고 제가 지었는데요. 말 그대로 이렇게 2주 연속으로 나온 경우들이 있는지 없는지 과거 데이터를 한번 보는 겁니다. 자, 과거 데이터를 한번 보시게 되면 여기는 퐁당퐁당 나왔죠. 여기도 2주 연속으로 안 나왔고요. 자, 보시면 실패한 경우들이 많은데 2주 연속으로 나온 경우들이 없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 여기도 실패했는데 2주 연속으로 나오지 않았죠. 자, 여기도 마찬가지고 마찬가지, 마찬가지. 자, 이렇게 과거 데이터를 분석했을 경우 2주 연속으로 나오지 않을 것을 예상하는 겁니다. 2주 연속으로 이렇게 나오지 않을 것을 예상하는 겁니다. 자, 해당되는 공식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해당되는 공식은 19, 29, 그리고 59를 더하기 한 번호의 변수인 번호는 42번, 전체 합계에서 나누기 46을 한 나머지 값이 이번 주 예상 제외번호가 됩니다. 자, 그러면 계산을 한번 볼게요. 자, 19는 8번, 29는 15번, 그리고 59에 들어가는 번호는 32번이죠. 물음표 변수는 42번이고요. 자, 이렇게 해서 나온 이번 주 예상 제외번호는 5번, 5번이 되겠습니다. 자, 5번. 자, 다음은 마지막 패턴입니다. 자, 마지막 패턴 보시기 앞서 앞주 3주 연속 번호를 제가 3개를 불러드렸고요. 보시는 분에 따라서 고정수 또는 제외수로 활용을 하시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저번 주에 보시면 15번은 출연해서 고정수가 됐고요. 나머지 두 수는 제외수가 되었습니다. 자, 이번 주 공식은 4연속 출연 번호에 대한 공식입니다. 자, 만약에 실패를 한다면 이번 주에는 이렇게 5주 연속으로 실패하는 경우들이 나오겠죠. 근데 보통 세 번도 이렇게 나오진 않지만은 지금 보시면은 4회 연속으로 이렇게 번호들이 나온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과거 데이터를 한번 보시면서 이렇게 나온 경우들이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과거 데이터를 보시면 실패했는데 3연속이나 4연속으로 나온 경우들은 없죠. 여기도 마찬가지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연속된 실패된 경우들이 없습니다. 1092 같은 경우에는 2주 연속으로 나와서 실패한 경우들이 있는데 마찬가지로 3주나 4주 연속으로 나온 경우들은 없습니다. 자, 과거 데이터 마찬가지죠. 그래서 이번 주 5주 연속으로 나오기 힘들 것을 예상하고 공식을 구해봤습니다. 자, 공식은 다음과 같습니다. 공식은 당첨 회차의 끝수, 당첨 회차의 끝수 9번, 1149의 끝은 9번이죠. 그리고 당첨 회차, 그 다음에 69에 들어가는 번호, 변수는 8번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나온 번호는 6번, 6번이 이번 주 예상 제외 번호가 되겠고요. 이번 주에도 저번 주와 마찬가지로 3주 연속으로 나왔던 번호 3개를 구해왔습니다. 19, 21, 23. 간혹 가다가 세 개 번호들이 3주 연속으로 나왔던 번호들이 고정수로 나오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보시는 분에 따라서 제외수 또는 고정수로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제가 준비한 1150회 예상 제외번호는 여기까지입니다. 자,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